안녕하세요, 실탄입니다. 다시 돌아온 Mechanocs죠. Mechanocs 디모인에서 만나 뵙게 됐는데요. 오늘은 조각난섬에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저번에 제 방송에서 야마토 영상으로 많은 화제를 일으켰던 친구죠. 이번에는 디모인으로 기록을 한번 세웠다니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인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또 제가 좋아하는 배이기도 하고, 잠깐 뭐 막간을 이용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자면, 제가 이제 복귀 방송을 하면서 이제 알게 된 사실인데, 이순이 이제 트리가 이제 나눠진다고 하네요. 순양함 트리가 두 분류로 나눠지게 될 텐데, 지금 현재 원탑 순양함이 뭐 디모인이라고 그런다면 또 다른 디모인이 나올 건가, 아니면은 또 다른 마이노토 같은 그런 배가 나올 건가. 상당히 좀 좋아하는, 둘 다 좋아하는데 순양함들은. 자, 말씀드린 순간 일단 넵툰 사정권 안에 들어왔고요. 자, 틀어버리죠. 역시 뭔가 싸한 거야, 넵툰도. <laughs> 대형 제국은 안심하고 배를 운행할 수가 없어요. 자, 일단 철갑 장착 완료됐죠. 자, 철갑 끼워주시고요. 자, 틀 때 트는 순간에 맞춰서, 그렇죠. 정확하죠. 이건 거의 사망 flag 수준인데 이거는. 자, 첫 발은 잘 안 들어갔지만 두 번째 발 제대로 들어가고 세 번째 발도 각이 좋아요. 아, 그렇지. 아, 역시 뚝배기 한 발 터지고요. 자, 아타고 옆구리 제대로 내민 아타고죠.
자, 또 때를 기다려야죠. 예. 근데 이거는 기다릴 필요가 없는 게 틀 거를 알기 때문에 미리 쏜 거고요. 자, 옆구리 터졌고 이제 터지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고, 그렇지. 이제 마지막 제대로, 그렇지. 이제 끝나겠네요. 막타. 그렇지. 마무리. 자, 세인트 루이스. 세인트 루이스도 왜 저렇게 뭐가 저렇게 당당할까? <laughs> 쏴볼 테면 쏴봐 이건가? <laughs> 어우, 벽타기를 시전하는군요. 하지만 뚝배기가 날아가는 거는 미순 집탄도를 따라오기가 힘들죠. 데미지는 약해도 이 정확도로 먹고 사는 애들이기 때문에. 자, 다시 탄종을 바꿔주시고요. 혹시 모를 어뢰에 대비해서 소나를 켜줍니다. 예, 역시나 어뢰가 날라오죠. 아타고가 죽기 전에 날린 어뢰 같거든요. 예, 한 살보밖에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자, 그리고 프랑스 순양함이, 아니 프랑스 전함이 굉장히 옆을 당당히 까고 있는데 얘도 그냥 철갑으로 다시 바꿔서 그대로 철갑 찜질. 아, 달달합니다. 시마카제 나왔죠. 시마카제. 다시 고폭으로. 소리반이 빠졌죠. 포 돌아가죠. 포 돌아가죠. 포 돌아가는 거 확인했고, 나이스. 마무리까지. 자, 그리고 레이다운 시마카제. 좋습니다. 역시 구축함들이 이게 역시 나대면 안 된다니까요. 시마카제는 뭐 불에 타 죽을 것 같죠. 각이 마무리가 되는 모습이죠.
자, 자기 섬 때문에 조금 그렇지. 철갑으로 바꿔서 때를 기다렸다가, 자, 몬타나는 좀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정말. 지금이 아마 몬타나의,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몬타나의 최고 전성기가 아닌가. 자, 맞죠? 그대로 안쪽으로 틀어주면서, 예, 각 좁혀주면서 피했죠. 그리고 미순의 특유의 고각포를 이용해서, 하지만 산에 막히는 모습이죠. 자, 지금까지는 뭐 흠잡을 수 없는 그런 경기력이죠. 깔끔해요. 한 발 한 발 신중하게 포를 쏘면서, 그리고 혹시 모를 어뢰에 대비해서 소나를 키며 적 구축함이, 플래처가 이제 B에 있거든요. B 사이트에 플래처와 그리고 아군을 좀 보호하는, 엄호하면서 대열을 좀 지켜가면서 B쪽을 점령하러 가고 있죠. 이 워십은 점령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서로 1대1 구도가 나왔을 때 내가 죽더라도 점령을 하고 죽는 게 옳아요. 그리고 플래처 겁이 없죠. 자, 겁이 없어요, 플래처. 자, 엔진 나갔고요. <laughs> 레이더를 좀 아끼는 그런 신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굉장히 플레이가 나는 안 맞고 적은 맞을 수 있는 그런 플레이를 잘 해주고 있죠, 이 친구는. 자, 플래처. 플래처는 이제 디모인이 머리가 나가는 순간 이제 살 수가 없어요. 예, 연막을 치고 뭘 해도 쟤는 그냥 죽은 거죠. 예, 때를 기다렸다가 막타. 그렇지. 연막을 쳐도 레이더를 이제 키겠죠. 레이더를. 아, 레이더를 킬 필요도 없었네요. 연막에 가려지기 전에 이미 탄이 나간 상태였기 때문에, 예, 레이더를 끝까지 아껴주면서 후반을 도모하는 그런 플레이죠. 자, 그리고 몬타나. 저 같으면은 저는 연막으로 들어가요. 만약에 제가 한다면 말이죠. 연막으로 들어가서 몬타나가 나오는 거를 계속 때려주다가 몬타나가 머리 돌리면은 그때 이제 C를 갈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저 뒤에 있는 몬타나를 그냥 무시하고 이 순양함 짜오 있는 데로 가네요. 오, 짜오를 노리시겠다. 전함 하나가 지금 점령지에 들어와가지고 점령이 늦어지고 있거든요. 오, 그리고 세인트루이스, 센루, 막타를 노리시겠다. 근데 이거 잘못 쏘다가 스팟 되면은 몬타나한테 뚝배기 잘못 날아가거든요. 자, 리스크가 있는 플레이죠. 한 방에 끝내야 돼요. 나이스. 잡아주고, 그리고 짜오 하나요? 더블 스트라이크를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여기서 속도를 줄이는 걸로 보아 여기서 최대한 시간을 끌면서 짜오가 돌릴 동안, 짜오가 돌리는 순간 철갑으로, 그렇지, 빠세 뚝배기 크라켄까지. 좋습니다. 아주 깔끔해요. 아, 아주 좋아요, 이 친구 플레이가.
많이 늘었네요. 예, 워십은 잘하려면은 무조건, 예, 연습이 필수죠. 맨날 해야 돼요, 맨날. 예. 이제 어느 순간에 이제 그냥 그게 보이거든요. 예. 점수 스코어가 그냥 타달 10개, 크라켄, 연맹. 아, 좋아요. 자, 그리고 캡 안에 있기 때문에 점수가 더 이상 줄지 않습니다. 또 하나의 꿀팁. 점수가 떨어지는 동안 적팀의 캡 안에 들어가 있으면 점수가 줄지를 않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만 스코어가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볼티가 지금 옆구리를 제대로 내놓고 있는데 저거는 아주 바람직하지 못한 짓이에요. 자, 쐈죠? 예, 끝났죠? 포도 안 돌아가 있었어요, 지금. 지금 디모인이 나올 거를 알고 있었을 텐데 왜 포를 안 돌려놨는지 이해를 못하겠네요. 예, 저거는, 예, 볼티모어의 잘못이 크죠. 예, 끝났죠, 볼티는. 예, 잘 가시고요. 예, 뚝배기 날아가는 거죠. 예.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최대한 배를 이제 늦추면서, 그렇죠. 피타만 밖으로 사라지면서 섬 뒤로 가서 점령을 하려고 하겠죠. 점수를 원한다면 들어가서 싸워도 되지만, 근데 쿠어페스트가 안으로 틀죠. 이럴 경우에는 빠져나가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바깥으로 돌면서 길게 봐야 됩니다. 어차피 점수는 저희가 앞서기 때문에 죽지만 않으면 이기는 게임이거든요. 그리고 기다리면은 당연히 포를 저쪽으로 돌릴 수밖에 없고요. 왜냐하면 전함 한 대가 저쪽에 있기 때문에. 무슨 야마토죠? 야마토랑 지금 야마토 대 시마카제네요. 시마카제가, 아이고, 시마카제가 지금 야마토랑 대립을 했죠. 자살어뢰 가나요? 자살어뢰 날렸네요. 과연 시마카제가 맞았다. 죽었네요. 야마토 갈 것 같죠? 예, 야마토 터졌고. 아이고, 그래도 트리피츠 혼자서는 트리피츠 상대 충분하게 될 텐데. 여기서 전함 한 대만 잡아도 이길 수 있어요. 왜냐면 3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전함 한 대만 잡으면 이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이 게임 충분히 가능성 있죠. 지금 굉장히 마지막까지 왔는데 좋습니다. 아우, 트리피츠 독산탄이기 때문에 15km 이상으로는 절대 맞출 수가 없어요. 거의 진짜 거의 못 맞춘다고 보시면 됩니다. 독일 전함들 특성이죠. 독산탄. 예. 게다가 저 정도 거리에서는 각을 주면은 튕겨낼 수가 있거든요. 아, 정확하죠. 게다가 피도 없기 때문에 재장전 시간이 3초밖에 안 되고요. 아, 좋습니다. 자, 불이 활활 타고 있죠, 현재까지. 그리고 이 친구가 해줘야 될 거는 트리피츠를 잡고 C를 전명만 가서 들어가만 있어도 게임을 이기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죽지만 않으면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아, 점수가 아슬아슬해요 지금. 트리피츠는 살았고요. 자, 레이더온 트리피츠 섬 뒤에 숨어있죠. 자, 철갑만 쏴도 옆구리에 잘 박혀도 트리피츠는 한 3번, 4번 죽일 수 있거든요. 화염으로 죽이면은 거의 6번, 7번은 쏴야 되고요. 굉장히 지금 게임이 지금 전명 3개를 다 먹혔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 굉장히 손에 땀을 쥐는. 남은 시간 33초. 자, 쏘기 시작하죠. 포격 시작됐어요. 자, 한 방. 오케이, 피했고. 정타만 안 맞으면 됐거든요. 한 6번, 2번 남은 것 같은데. 막타. 아, 여기서 끝내야 되는데. 비포 나오거든요. 나이스. 어우. 비포 견뎌내고. 이겼네요. 아, 기가 막혔다. 예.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그리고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스코어는 마지막에 스코어를 받았는데 좀 화질이 좀 그렇네요. 예, 스코어는 순경 3467 나왔고요. 박수를 치고 싶네요.